이십이 엑박 게임쇼를 통해 이천이십삼 년 디아블로 포의 출시가 확정되었습니다. 플레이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는 피씨와 Xbox 그리고 플스파이브가 있습니다. 닌텐도 스위치는 미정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원소술사 스킬 트리입니다. 기술 스킬, 기술 추가 기능 스킬, 지속 효과 스킬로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그 분류에 맞춰 스킬 트리도 정사각형 스킬 노드, 원형 노드, 그리고 중간중간 보이는 빨간색의 노드로 구분됩니다. 정사각형은 기술 스킬, 원형은 습득한 기술을 강화하는 스킬, 중간에 있는 빨간색은 지속효과 스킬입니다. 이 지속효과 스킬은 포인트를 쌓아 스킬 트리 뿌리로 연결하면 강력한 추가 효과를 얻으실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그리고 만렙을 달성하여도 스킬 트리의 삼, 사십 퍼센트 정도만 사용할 것이며 이것은 같은 직업이라 할지라도 완전히 다른 스킬을 구사할 수도 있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리고 직업별로 각자의 특화된 기술을 사용하게 될 것이라 개발진은 전했습니다. 예를 들어 야만용사는 무기고 시스템을 특화 기술로 가지고 있는데 이것은 총 네 개의 무기를 가지고 다니면서 상황에 맞춰 빠른 단축키로 효율적인 상황 대처를 할 수 있게 설계된 시스템입니다. 또한 원소술사는 마법부여 시스템을 특화 기술로 가지고 있습니다. 쉽게 예를 들어 설명하면 볼 라이트닝이라는 기술을 원소술사가 배웠다고 했을 때 이것을 사용 기술칸에 배치하면 단축키를 사용해 해당 스킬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다른 직업들과 같은 스킬 사용법이지만 원소술사에게는 마법 부여칸이라고 하는 고유한 스킬 칸이 존재합니다. 볼 라이트닝 스킬을 이 마법 부여칸에 배치하면 해당 스킬을 직접 사용할 수는 없지만 주기적으로 볼 라이트닝이 시전되는 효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화면으로 보시는 예가 운석낙하입니다. 첫 화면은 운석낙하를 기술칸에 배치한 뒤 직접 사용하는 모습이며 두 번째 화면은 운석낙하를 마법 부여칸에 배치하여 자동으로 스킬이 활성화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원소술사는 조금 더 전략적인 플레이가 가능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또한 주요 능력치가 일정 기준 이상이 되면 스킬에 추가 효과를 부여하는 노드가 많아질 것이라 블리자드는 전했습니다. 예를 들어 야만용사의 휘린드의 경우 민첩을 백오십까지 찍을 경우 휘린드의 이동 속도가 향상되는 추가 스킬 옵션이 해금되며 마법사의 아이스 블레이드의 경우 백사십의 의지력을 찍을 경우 추가 데미지 옵션이 해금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공개된 디아포의 아이템 구분은 일반 마법, 희귀, 전설, 세트, 고대, 신화로 구분될 수 있습니다. 고대 아이템은 시즌마다 적용할 아이템이며 신화 아이템은 너무 강력하여 한 개만 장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나 게이머들의 부정적인 피드백으로 인해 고대와 신화 아이템이 실제 게임에 적용이 될지는 아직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아이템 선택에 있어 기계적인 선택, 예를 들어 마법 대신 무조건 희귀 아이템을 선택하는 틀에서 벗어나도록 하기 위해 마법 아이템에도 가장 강력한 일반 속성이 붙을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희귀 아이템은 일반 속성 최대 다섯 개, 전설 아이템은 일반 속성 최대 네 개와 전설 속성 한 개가 붙을 수 있도록 설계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과거 디아블로 투에 있던 기술 등급을 이번 디아포에서도 적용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기술 등급이란 아이템의 스킬 옵션이 붙어 해당 스킬을 배우지 않아도 사용할 수 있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디아투의 수수와 같이 텔레포트 옵션이 아이템에 있어 아이템 착용만으로도 텔레포트를 사용할 수 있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디아포에서는 전설 아이템의 정수 시스템을 도입할 것이라 전했습니다. 정수 시스템은 전설 아이템의 고유 옵션을 추출하여 저장한 뒤 다른 전설 아이템에 덧 입히는 것을 말하며 이미 디아블로 이모탈에서도 도입되어 꽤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는 시스템이기도 합니다. 또한 천사력, 악마력, 선조력이라는 새로운 능력치 세 가지가 추가되었는데 해당 능력치의 수치에 따라 해금되는 아이템 옵션이 존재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지금 보시는 아이템 옵션에 악마력이 오십 이상이면 황폐 스킬 플러스 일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해당 능력치를 어디에 집중적으로 투자하느냐에 따라 추가로 얻게 되는 옵션이 무궁무진해지는 것입니다. 참고로 천사력은 자기강화 효과 또는 치유 등의 긍정적인 효과의 지속시간 증가, 악마력은 약화 효과, 지속피해 등의 부정적인 효과의 지속시간 증가, 선조력은 발동 확률 등 적중 효과 확률을 증가시키는 고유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이 세 가지 능력치에 대해 부정적인 피드백이 많아 실제 게임에 반영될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디아포에서도 쓰리와 이모탈과 같이 최고 레벨 달성 후 캐릭터를 더욱 강력하게 만드는 정복자 레벨업 시스템이 도입될 예정이라 하였습니다. 정복자 레벨업은 정복자 보드를 통해 진행하게 될 것이고 보드의 중앙에서 시작하게 될 것이라 전했습니다. 레벨업을 할 때마다 점차 밖으로 뻗어나가며 타일을 선택하면 됩니다. 정복자 보드는 일반, 마법, 희귀, 전설 타일로 구성되며 일반 타일은 소량의 능력치 상승 효과를 부여하고 마법 타일은 일반 타일보다는 강력한 효과를 줍니다. 희귀 타일은 능력을 크게 강화하며 아마도 이 희귀 타일을 목표로 정복자 보드의 빌드를 설계하게 될 것이라 개발진은 전했습니다. 전설 타일은 정복자 보드당 한 개씩 존재하며 전설 스킬을 옵션으로 가지고 있어 이를 습득하면 해당 전설 스킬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정복자 보드에는 문양을 삽입할 수 있는 특수 타일이 존재하며 문양을 착용하면 일정 범위 내에 해당하는 타일이 다양한 혜택을 받게 될 것이라 전했습니다. 이것은 피오이의 jewel 시스템과 비슷하게 되지 않을까 추측해봅니다. 그리고 정복자의 보드의 가장자리에는 관문 타일이 존재하며 이것을 찍으면 새로운 구성으로 이루어진 새 정복자 보드로 진입하게 되어 정복자 시스템이 단순히 만렙 후 즐기는 소일거리가 아닌 상당히 전략적으로 접근해야 할 시스템임을 암시하였습니다.